RTX 5080 시리즈의 강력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MSI 지포스 RTX 5080 쉐도우 3X OC D7 16GB는 최신 그래픽 기술이 집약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16GB GDDR6X 메모리로 고사양 게임과 3D 렌더링도 부드럽게 처리하며 OC, overclock 기능으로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쿨링 시스템 역시 탁월하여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이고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몰입감 넘치는 그래픽과 뛰어난 안정성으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PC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